그냥 내가 하냐 안 하냐가 더 중요한 것 같아요.
계속 계속 해 나아가느냐, 놓지 않고.
그렇죠. 지금 규, 그렇죠. 규제 안에서 제가 생각할 땐 안 한다고 사는 사람들이 훨씬 많단 말이에요.
그렇죠.
이 시장을 떠난 사람들이 굉장히 많아요. 근데 나는 한다며.
그렇죠. 어, 어떻게 보면 기회네요.
그렇죠. 그거는 굉장히 큰 기회라고 나는 생각해요. 이거를 정부가 만들어 줬잖아요. <laughs> 고맙게도.
그런 만족스러움도 있겠지만 전 세상에 선함을 뿌리고 다닌다고 생각하거든요.
아유, 아유, 그건 너무 좀 과찬이긴 한데.
네. 아닙니다. 이게 보시는 분들로 하여금 아, 이런 방법도 있구나라는 걸 선생님은 이렇게, 물론 돈이나 이런 건 당연히 어쩔 수 없이 있는 거지만 어쨌든 선생님의 생각과 선생님의 방법, 선생님이 먼저 앞서 나간 이 길들을 인도함이라고 저는 생각하거든요. 약간 네, 세상은 이렇게 선한 이런 영향력들이 있을 때 아름다워지고 필요한 요소들이라고 생각하기 때문에.
아, 감사합니다.
어, 근데 선생님이 방금 그 말씀해 주셨을 때 되게 많이 느끼네. 되게 뭔가 목표가 더 생기네요.
어, 그래요?
예, 그냥 마냥 몇 채 늘려야지, 한 달에 얼마 만들어야지 에서 아, 그럼 나도 이거를 이루게 되면 나의 자아 실현을 한번 해봐야겠다, 나도 세상에 선함을 한번 뿌려보고 싶다라는 생각을 좀 하게 되네요.
음. 음, 선한 영향력이라는 단어를 저도 몇 번 들었어요.
크게 느끼네요. 네.
근데 그것도 되게 <laughs> 웃긴 게 뭐냐면, 아, 이것도 되게 주제넘는 얘기일 수도 있는데 그 생각을 하지 않았어요. 처음에 시작한 게, 아, 이걸로 해서 내가 좋은 좀 영향을 드려야겠다라는 생각으로 시작을 하지 않는 것 같아요. 아, 이게 말로 표현하니까 좀 애매한데 이게 자연스럽게 나온 것 같아요. 내가 말하고 행동을 하면서 첫 번째 목적을 선하게 해야지 그런 뜻이라기보다, 아, 이걸로 내가 뭔가를 만-, 얻어내야겠다라는 생각이 없으니까 그렇게 나오는 걸 수도 있다는 생각도 좀 조심스럽게 들거든요.
음.
이걸 하면서 뭔가 득을 봐야겠다라는 생각 자체가 별로 없어요. 어.
그래서 오히려 세상이 볼 땐
그 정제되고 가공된 것들이 되게 많잖아요.
그렇죠.
없다고 하면 거짓말이겠지. 근데 좀 덜한 부분이 있어서 그런 생각도 조금 들기는 해요.
덜. 음.
그랬더니 그거랑 맞는 사람들 중에 한 명이 뭐 선생님인 거지.
음.
당연히 불편하다는 사람도 있겠죠. 근데 어차피 저는 이거를 대중한테 우리 오천만 명 국민을 위해서 나는 하는 건 아니니까.
어, 그래도, 예. <laughs> 근데 저는 그렇게 생각해요. 어쨌든 선생님의 이런 발적들이, 이런 선생님이 지나온 것 자체도 그렇고 선생님의 사업도 그렇고, 선생님 실제로도 주변 시세보다 싸게 내시잖아요.
<laughs>
저는 이거 자체도 일단은, 왜냐면 저도 알아요. 저도 세 채밖에, 당연히 세 채밖에 안 했지만 저희 포지션이 일단은 싸게 사잖아요.
저절로, 저절로 된 거예요, 그것도.
예. 그러니까 이게 선생님의 이, 제가 아까 말했던 그 선배님들의 이 궁핍하고 막 이 쥐어짜고 이게 없기 때문에 선생님의 선생님의 색깔을 내보내는 것 같아요.
음, 아, 아,
선생님의 색깔이 세상에서는 선함으로도 보일 수 있고, 아까 말했지만 선생님이 뭐, 예, 불, 예, 불편하다고 보시는 분도 당연히 있겠지만 그건 세상이니까 어떻게 세상이 다 저만을, 저의 색깔을 다 좋아할 수 있, 있습니까?
아, 아, 그렇게 비춰진다면 되게 좋은 거죠, 사실. 음. 아, 그렇죠. 그렇죠. 맞아, 맞아, 맞아.
근데 저는 선생님이 그런 본인의 색깔을 내는 것 자체가 저는 열망하는 거죠.
아, 고맙습니다.
저는 지금 어찌 보면 그 색을 내고 싶어서 아마 경제적 자유를 이루고 싶어 하는 건 아닐까라는 생각을 좀 하게 되네요.
음. 아,
매슬로우의 맨 꼭대기에 있는 그 자아 실현이 어쨌든 인간의 그 본능이라고 지금 나와 있는 거니까
맞아. 근데 그거는 하다 보면 자연스럽게 나올 거라고 생각하고, 아, 당연하죠.
그러면 너무 다행이죠.
이- 이거를 너무 멀리 제가 생각할 땐 볼 필요는 없을 것 같아요. 아, 나도, 아이, 저 사람처럼 언제 이렇게 생각하기보다 내가 이만큼 단계를 해놨으니까, 어, 다음 단계 뭐지? 다음 단계 뭐지?
네.
해서 간 거라기보다 이거는 그냥 느껴지는 느낌인 거잖아요.
네.
아, 내가 이만큼 충족된 것 같다는 거를 굳이 뭐 남한테 설명할 필요도 없고, 내가 되면 다음 단계를 저절로 보게 되는 거라고 생각을 해요.
아,
그러면 자연스럽게 선생님 색깔이 나올 거라고 생각을 하고, 저보다도 훨씬 화려하고 뚜렷한 색깔이 나올 거라고 생각해요, 저는.
아, 그러면
네, 중요한 게 기본적인 그 욕구 충족에 있어서 내가 이 부분을 조금 이렇게 도와주는 것 뿐인 거지, 그 이후에 자아실현 욕구에서는 저보다 훨씬 훌륭하게 잘 해낼 거라고 생각을 하니까 뭐 굳이 막 서둘러서 욕심 낼 필요 없이 지금처럼 하면 된다고 생각해요.
<laughs> 그렇죠. 네. 네. 감사합니다. 네. 저의 속도에 맞춰서 하는 게 일단은, 네.
그럼요. 나의 속도에 너무 잣대를 맞출 필요는 당연히 없을 것 같아요.
네, 맞아요. 어, 옛날에 선생님 영상 볼 때마다 어떤 분은 뭐 삼 개월에 몇 채, 일 년에 몇 채, 와, 저거 보면서 와, 진짜 부럽다, 대단하다.
어, 그렇죠. 그렇죠.
저는 이제 이 년, 예, 예, 비교를 하게 되니까.
그럼 나랑 비교를 하게 되니까.
근데 그건 또 인간 본성이고, 그것도 당연히.
그러면 나도 비교를 해요. 어, 어, 그럼요.
그렇죠. 예, 선생님도 어, 이 가격에 이 집을 <laughs> 하실 게 분명 있을 거란 말이죠.
그렇죠. 아, 당연하죠. 어, 그리고, 어, 나는 이 시간 동안 한 이 정도 했는데, 어, 나보다 훨씬 빨리 하셨네?
예.
라는 생각이 사람이니까 들지.
예. 그렇죠. 근데 또 저는 이 비교를 나의 이제 추진력으로 이용하면 좋은데, 지금 당장은 규제다 보다 해서 약간 한 발을 빼고 있는 상태에서 이미 좀 빨리 뽑아내신 분들은 어쨌든 잘 운용하고 계실 테니까 그런 부러움도 좀 있었거든요.
그렇죠. 음,
그래서 아, 나도 좀 무리해서 한 채 두 채라도 더 할 걸.
그렇죠. 아니, 근데 내 생각에 무리해서 한 채, 두 채 할 거리 지금이에요. 내 생각에.
오히려. 그렇죠.
맞지 않나?
남들이 안 하는 시기에.
그러니까 내가 확실히 기억나는 건 첫 번째 건 어- 마이너스랑 해서 한 건데, 그 다음번에 할 때는 덩치가 크지 않았나?
그렇죠. 그렇죠. 아, 예, 두, 이 호점은 조금 컸죠.
그래서 그때도 나름 좀 무리한다 싶은 그런 물건이었다고 생각해요.
<laughs> 그렇긴 하죠. 예, 그렇긴 하죠.
그리고 세 번째 하는 것도 이게 막 정비가 다 끝나지 않았는데 하지 않았나?
맞아요. 이 호점이 아직 막 끝나지 않았을 때 삼 호점을 했었죠.
거기서 좀 욕심을 어쩌면 좀 낸 거지. 뭐, 어쩌면 조금 무리한 부분도 있었을 수도 있고.
좀 냈죠. 그렇죠. 아, 또 지금 생각해보면 또
그러니까 선생님이 빨리 온 거예요. 선생님 안에서는.
원래 더 안전하게 하려면 두 채 정도가 돼 있을 수도 있는 거지.
어, 그렇죠. 그것도 또 어떻게 보면 누구는 또 아닐 수도 있고.
아, 그럼요.
예. 생각해보니까 진짜 그냥,
하고 시작도 못한 사람도 많아요.
그니까요.
그리고 한 채만 받고 끝낸 사람도 당연히 많고. 근데 선생님은 적어도 세 채 한 거 뭐 채수가 중요한 게 아니고, 그래서 나는 처음에 물어본 거예요. 앞으로 계속 할 마음이 있느냐?
음.
그리고 남은 삶이 내 생각에 나보다 더 삶이 많이 남았잖아요.
<laughs>
그러면 그 시간 지금 일, 이 년 동안 내가 뭐 두세 개 더 많이 받은 게 뭐가 중요해?
그렇죠.
아까 선생님 말씀대로 계속 나는 할 건데 라면은 그렇게 중요하지 않을 수도 있지 않을까.
그러네.
그냥 내가 하냐 안 하냐가 더 중요한 것 같아요.
계속 계속 해 나아가느냐, 놓지 않고.
그렇죠. 지금 규, 그렇죠. 규제 안에서 제가 생각할 땐 안 한다고 사는 사람들이 훨씬 많단 말이에요.
그렇죠.
이 시장을 떠난 사람들이 굉장히 많아요. 근데 나는 한다며.
그렇죠. 어, 어떻게 보면 기회네요.
그렇죠. 그거는 굉장히 큰 기회라고 나는 생각해요. 이거를 정부가 만들어 줬잖아요.
<laughs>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선생님은 이런 남들은 불평불만하고 그냥 떠나버리는 시장을 선생님은 또 다른 전환점으로 액션을 하시는 거에 저는 깜짝깜짝 놀라는 거예요.
고맙게도. <laughs> 놀라.
제가 너무 선생님을 찬양하는 것처럼 보일 수 있지만 그 점이 너무 저는 이제 대단한 거죠. 물론 예,
아유, 아이 뭐 대단하다기보다 그것도 아까 얘기했던 거랑 비슷할 수도 있는데 뭐냐면 어떤 상황이 왔잖아요. 아, 이게 다 똑같아요. 뭐냐면 선생님 회사에서 내가 일을 하잖아요.
예.
일을 하는데 거기서 좋은 면도 있죠.
좋은 면 있죠.
아, 내가 되게 일을 해냈을 때 그 성취감 같은 뿌듯한 거 그거 있다고 했잖아요.
어, 있죠. 그렇죠.
그 부분도 있고 또 안 좋은 면, 아, 그 약간 상사들 이런 조직 문화의 전형적인 막 그런 안 좋은 면 두 가지가 있어요.
안 좋은 면. 예.
그게 비율이 뭐가 큰지 작은지는 몰라요. 선생님이 일단 이 두 가지는 같이 갖고 있는데 선생님은 회사를 계속 다닐 거야 안 다닐 거야?
어.
그것만 생각하면 되잖아요. 난 다닐 거야 하잖아요. 일단 지금 내 생각엔 다닐 거야.
지금은 다녀야, 다녀야 하니까.
다녀야만 하고 사실.
다녀야 하니까.
그쵸?
예.
그러면 만약 이거를 이게 없어. 이것만 갖고 가잖아요. 이 어, 나쁜 거 선배들의 그런 안 좋은 모습들만 갖고 만약에 가잖아요.
나쁜 것만? 예. 예.
그럼 못 다녀요.
못 다니죠.
나는 한다고 마음먹은 사람인데 부정적인 면을 자꾸 생각하면 이 회사 생활은 지옥이란 말이야.
그렇죠.
맞지 않아요?
그렇죠.
근데 이것도 있지만 요것도 있으니까 나는 그래 다니겠다 하겠다. 그리고 이거를 이왕이면 우리는 생각하는 동물이니까 생각으로 자꾸 노력을 하는 거야.
그렇죠.
이 부분도 자꾸 크다고 생각 나한테 스트레스를 주는데 요 부분 내 이상 실현도 분명히 있잖아요.
있죠.
자아실현의 부분에서 자꾸 크다고 생각을 하는 거야. 어쩌면 이게 칠십이고 이게 삼십이야 예를 들어서.
예를 들어.
근데 자꾸 생각을 얘를 가중치를 막 팍팍 주는 거야. 두 배, 세 배를 막 주는 거야. 이거는 내, 어차피 내가 결정하는 건데 뭐.
그건 맞죠.
네, 그럼 얘가 구십이라고 생각을 노력을 하는 거야 자꾸.
어, 그게 선생님의,
얘는 십이라고 생각을 하는, 아, 이거는 아까 말했듯이 내 회사만 그런 게 아니고 어떤 회사든지 마찬가지야 라고 치부해 버리는 거예요. 그러면 이게 조금 가벼워지거든요.
그러니까 이게